그 지금 살고 계신 데는 어디세요?
목포 옆에요. 목포 시내가 아니고 무안.
아, 목포, 아, 무안.
예, 예.
아, 그래요. 그 저기 선생님은 연세가 지금 어떻게 되세요?
예. 오십 년생이에요. 이제
아, 칠십오 세?
예.
예, 사별하셨어요?
아니, 이혼이요.
언제 이혼하셨어요?
그러니까 이혼 한 지는 한 십 년 넘었죠. 근데 그 전부터 내가 이제 예지로 돌아다니고 뭐도 하니라고 만나서 같이 산 지가 <laughs> 상당히 뭐 오래됐어요. 그래갖고 결국 이제 그 호적 정리 아니라고.
예. 그럼 저기 자녀는 몇 남매 두셨어요?
삼남매요.
아, 그럼 뭐 저기 바깥으로 그래 돌아다니기만 하셨다면서 또 자녀는 삼남매를 두셨네요.
그건 또 그렇게 되대요. <laughs>
아, 그래. 뭐 그건 또 그래 되는 수가 있지 그래. 근데 그 삼남매는 다 시집장가 갔어요?
예, 다, 저, 둘째는 안 가고, 장가 안 간대요, 둘째는.
예,
그리고 큰아들은 가고, 막내딸도 가고,
예. 아, 그래. 안, 뭐 가기 싫으면은 지 가기 싫으면 안 가는 기지 뭐. 예.
예. 아니, 만나는 여자는 있어요.
음,
결혼은 안 한대요.
그래. 지 뭐 저기 뜻대로 자기 뜻대로 사는 거지.
예.
자식이 그게 저기 부모 마음대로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laughs>
그 선생님은 지금 어떤 일을 하세요?
지금 하는 일은 없고, 저기, 이제 그 봄철에는 이제 봄 낙지 잡고, 가을철에 가을 낙지 잡고, 뭐, 이제는,
그러니까 낙지 잡는 일을 하시네요.
예, 예. 낙지, 그, 부업이죠. 마, 전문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 낙지를 그러면은 어떻게 뭐 저기 뻘에서 잡습니까?
예. 아니요, 배로.
아, 배로 가가지고 뭐 통발 같은 걸로 합니까?
예, 주낫으로 잡아요, 주낫으로. 아니, 통발 아니고 주낫이요.
아, 낚시로.
낚시가 아니고 연승 줄이 있어요, 줄. 예, 낚시 바늘 쫙 끼갖고.
아, 그 어쨌든 저기 배 타고 나가가지고 그렇게 잡으시네요.
예, 예, 예. 배 타고 나가서 이제 밤에 잡아요, 밤에.
아, 밤에.
예, 낮에는 그 낚시가 야행성이라 밤에만 잡히거든요.
예. 그게 좀 위험하지 않습니까? 작업하시는 게.
아, 깊은 바다 가는 거 아니고, 이거 그네에서 <laughs> 얕은 데서 합니다.
아, 그, 아, 여기 그, 그 근교에서 그 그러면은 저기 여러 명이 이렇게 같이 나가서 이렇게 같이 조업을 합니까?
예, 예. 아, 개개인이 가지고 혼자씩 해요, 저, 저 작업을.
그러면 선생님 배가 있어요?
예.
아, 배가 있으면은 그게 뭐 부업도 아니네. 그게 저기 좀 짭짤하겠는데요, 선생님.
아이, 그렇지도 않아요. 뭐, 작년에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재미를 못 봤어요.
예. 아, 작년에는.
예, 그 치어가
예.
그 산란철에 그 치어가 그 날씨 수온이 높아 버리니까 치어가 제대로 성장을 못 해가지고 그
아, 그 작년에는 그래 날씨가 더워서 재미를 못 봤네요.
예, 작년에만 그러고 이제 올해는 이제 삼월 달부터 시작하죠.
아, 올해는 좀 될 것 같는데. 아, 올해 잘 돼야지 뭐.
<laughs> 예, 잘 알- 예.
선생님, 그래 저기 배가 선생님 몇 대 있어요? 한 대 있어요?
아, 예. 배는 두 척 있는데 한 척은 지금 매제한테 지금 놔둬버렸어요. 그리고 한 척은
아, 원래는 두 척이 있네요.
예, 예. 근데 그 몸이 한난데 배 두 척 있다고 두 척 다 안 타지더라고요.
어.
<laughs>
아, 어쨌든 배, 배 두 척 있으면 뭐 부자지 뭐 그 어촌에 사시는데.
아, 이거 돈도 안 돼요. 그 싸지 싼 놈 배. <laughs> 예.
선생님, 돈이 안 돼도 된다고 좀 하세요. 이 방송 나가는데. 아이, 참, 네.
<laughs> <laughs>
눈치가 그래 없으시네. 그 돈이 조금 되기는 조금은 되죠. 그래도 전혀 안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 도움은 되죠.
그러니까. 그 저기 바닷가에 그러면 선생님 집이 있어요?
예, 예. 예,
아, 그 지금 그러면 혼자 사세요?
예.
아, 아이고 좀 겨울에는 저기 조업도 안 나가고 해서 좀 적적하시겠네 보니까.
예, 많이 적적하죠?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저기 선생님 그 여성분 한번 만나려고 이렇게 전화 주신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선생님 어떤 분을 만나고 싶은지 그걸 한번 얘기해 보세요.
아, 그, 그, 저, 나이 좀 드시고,
예, 나이가 그럼 몇 살 정도 하면 될까요?
어, 팔십 세나 팔십이 세나 그, 그, 여기 저 유튜브에 자꾸 뜨더만요. 그, 팔십 세, 팔십이 세.
아니, 팔십 세나 팔십이 세.
예, 예. 이거 연상이,
왜 저기 선생님이 지금 칠십오 세신데,
예, 연하는 싫어요.
아, 왜, 왜 그래요, 선생님?
아, 연하는 좀 부담돼요. <laughs>
아, 부담이 된다고? 아니, 그, 저기, 뭐, 팔십 세, 팔십이 세 되면은, 저기, 뭐, 건강이라든지 이런 데도 좀 문제가 있을 수가 있는데.
예. 그렇게 뭐, 거기 여기 홍동심 티비 나오는 분들은 건강이 그 나쁜 사람들은 안 온다고 한 것 같은데요.
그래요.
<laughs> 예,
아, 어쨌든 선생님은 연상이 좋으시네, 그죠?
예, 예.
그, 원래부터 저기 젊었을 때부터 연상을 그렇게 선호하셨어요?
아니요, 젊어서는 연하를 좋아했었죠.
아, 실제 지금도 연하를 좋아하긴 좋아하죠.
아니, 근데, 예, 예. 근데, 또,
좋아하는데 이제 여러 가지 사정상 부담이 돼서 이제 연상을 찾는다 이 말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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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laughs> 아이고 참.
어, 편해요, 연상이.
아, 연상이.
예, 연상이 편합니다.
그 선생님 솔직히 말씀해 가지고 저기 예전에 연상 여성을 한번 사귀어 본 적 있어요?
저, 예. 예.
그 편하던가요?
편치요.
뭐 어떤 면에서 편해요?
신경을 많이 써 줘요.
아, 연상이면은.
예.
아, 그래. 저는 뭐 연상하고 안 사귀어 봐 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선생님. <laughs> 아, 그래도 저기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 아닌가?
<laughs>
일곱 살, 뭐 다섯 살 이렇게 나는데.
그 그 정도 예.
선생님이 젊었을 때는 또 다르겠지만 지금 선생님도 연세가 있는데.
예예. 아니 근데 저는 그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건강만 괜찮으면은.
예예.
아, 그럼 선생님, 여자한테 이렇게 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이런 저기 여성을 만나면은 나는 이 여성한테 어떻게 해줄 수 있다, 뭐 이런 걸 한번 잘 해야, 지금 말씀을 잘 해야 지금 여성들이 보고 연락이 오는데.
예예. 아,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예예. 예. <laughs> 예. 아, 여성한테 저 여성분 만나게 되면은 자 잘해 준다는 거 뭐 있겠습니까? 여 그 여성이 편하게 생각할 수 있는 방법 쪽으로 그 아 말 한마디라도 그쪽으로 하고 내가 예 내가 내 욕 예.
어, 어, 말 한마디라도. 지금 저기 선생님, 그 어촌에 집 있는 거, 거기에 지금 방이 몇 개 있어요?
예. 여기 방이 지금 방이 스 세 개죠.
아, 세 개.
예.
그러면은 그 여성분 있으면은 당장이라도 그 집에 들어가서 같이 살면 되겠네.
그렇죠. 근데 인제
어.
이제 이 몇 마디 말씀 말을 걸어 봐야 되겠지요.
아, 그래. 그거는 당연하지. 아니, 그 얘기가 잘 돼가지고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다 이 말이지.
<laughs> 예예.
뭐, 당장은 그렇게 안 되잖아.
예예.
그죠?
그렇 그렇죠.
그러면 그 여성분이 한 분 오면은 낙지도 많이 잡아가지고 이렇게 대접할 수 있어요.
예. 아, 그거 당근이죠.
아, 당근.
<laughs>
아이고, 선생님, 우리 선생님 센스가 있으시네, 보니까. <laughs> 그 당근이지, 그게.
<laughs>
아이고, 그 낙지 잡는데 낙지 그거 저기 대접 못 한다고 말이 안 되지.
그러죠.
선생님, 그 낙지를 잡아가지고, 낙지는 그 산채로 이렇게 먹는 게 맛있죠.
예. 그 사람마다 식성이 약간 달라 가지고 산채로 드시는 걸 좋아하신 분들도 있고 예.
산낙지, 산낙지 이렇게 썰어 가지고,
예, 산낙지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또 예.
어, 또 데쳐 가지고도 드세요.
예예. 데쳐서 먹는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사람이 다 똑같지 않으니까 입맛이.
어, 어. 선생님은 어떻게 드- 자시는 걸 좋아하세요?
저는 그냥 닥치는 대로 먹어요. 산낙지는 산낙지대로 탕탕이 해서 <laughs> 먹고 또 스 데치면 데친 대로 또 먹고 그래요.
어. 아, 아무거나 다 좋아하시네.
<laughs> 예.
그 낙지를 가지고 국도 끓여서 드세요?
저 어 낙지 죽은 쓰 많이 써먹지요.
아, 죽을.
네. 낙지 죽은 예 근데 국은, 낙지 국은 넣어 먹, 먹는 거 기, 기억이 좀 있긴 있는 것 같, 같습니다만은.
어, 아, 그렇게 흔하지는 않네요. 그죠?
예, 국 끓여 먹는 거는 좀 낙지 값어치가 떨어지죠.
아, 예.
<laughs>
선생님, 그 약주는 좀 하세요?
예, 술, 소주 한 병씩은 먹습니다.
아, 저기, 그 낙지 안주하고 배 타러 나가면은 그 선생님 조업할 때 술 많이 자시면 안 됩니다.
<laughs> 예. 안 나, 저, 조금 나갈 때는 안 먹죠.
그래, 어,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예.
안전하게 하시는 게 그게 제일 그 우선이잖아. 그죠?
<laughs> 예, 그렇죠.
네. 선생님 키는 한 얼마 정도 됩니까?
백육십 정도 나갑니다.
아, 몸무게는요?
몸무게는 오십구 킬로그램?
아, 조금 왜소하신 것 같는데, 예.
그 정도. 그렇죠. 예.
잘 못 드셔서 그래요, 선생님. 혼자서.
아니요, 나, 나이 먹을수록 조금씩 줄어들대요. 키로수도 그러고, 키도 줄고.
아, 아. 그래도 좀 옆에서 이렇게 챙겨주고 이렇게 많이 자시고 하면은 좀 나은데, 그죠? 예, 혼자 살면은 아무래도 잘 못 챙겨 드시잖아.
아, 물론 그렇겠죠. 예. 예, 그렇죠.
아, 선생님, 오늘 저기 선생님하고 이렇게 말씀을 나눠보니까 아주 그 어촌의 이 순박한, 예, 그런 분이라는 느낌이 드네요.
예, 예. <laughs> 그래, 고맙습니다.
예, 그, 함께 저기 낙지도 같이 잡고 또 저기 약주도 한 잔씩 이렇게 하시고 좀 외롭지 않게끔 제가 좋은 여성을 한번 찾아가지고 이 바다를 좋아하고 또 이 저기 이 그 어촌 이렇게 좋아하시는 여성들도 많이들 계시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 기대를 하시고 한번 기다려 보세요.
예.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요.
예, 예, 기대하겠습니다.